그런 우투님한테 있어서도 조금 더 온라인 이거 없이 말이지 완전한 참 인혁손 너를 했기 때문에 말이지 그런 이제 공부를 갖다가 타협으로 딱 내렸다 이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와서 참으로 만들면 확철이 깨쳐서 말이지 확철이 깨쳐가지고 부치도 되고 조사되고 하는 것이지. 고연히 만들면 일조일석에 조금 우투니 만들면 쓸데없는 생각까지 말이지 공부한다 하면서 고연히 백이 이를 갖다 저를 갖다 하는 식으로 말이지 산이나 보고 들러보고 하는 식으로 이래가지고 내가 공부 성취한 건 아니다 이것입니다. 오직 참말로 심사방도 해서 위법망구한 말이야. 철두철미한 신심으로서 내가 성취했는데 그 성취한 뭐냐면은 하역증 대역선 해가지고 종업봉도 상탄탄하고 가요도 야한하는 말이야. 그런 대자유자재한 경지를 갖다 얻었더라 이것이라. 기회생 기회사오 몇 번이나 나고 몇 번이나 죽었더냐 그거야. 생사유 무정지라 말이지. 예? 생사유에서 말하자면 정지가 없어. 실제 우리가 위법망구해서 어떻게 해서 말하자면 이렇게 참 못하면 절절지한 그런 말은 것도 다 참고 아무 생각을 참고 말이지. 이리 공부를 해야 되느냐 이야. 왜 이리 노력을 해야 되냐 이기야. 예? 위법망구한 그 노력을 해야 되냐 이기라. 어째 그러냐면은 말이야. 우리 생사란 것은 말이지. 예? 저 참 난급도록 말이지. 자꾸 깨 재빠고 돌듯이 말이지. 또 이리 돌고 저리 돌고 사생도로 돌다니면서 미래이 다하도록 고를 쉴 수 없는 말이지. 그런 참으로 말할 수 없는 생사고가 있다고 말이야. 무시억급을 말하면 생사고를 갖다가 그걸 갖다가 해결하려면 말이지. 예, 조그만 노력까지 생사고를 해결할 수 있냐 이라. 그렇기 때문에 유시엔 우티 인욕선인되어 가리왕 고도받고 유시엔 우티 연누불한테 하듯이 이렇게 하고 말이지. 우티 입술 담비도 하고, 예, 운문신 같이 이렇게 하고 도도 깨치고 말이지. 이런 식으로 위원만개해서 공부를 갖다가 우리 노력하는 것은 참말로 이 생사가 말이지. 여러 억천망없도록 도저히 우리 벗어나기 이런 말이지. 참말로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노력해서 공부를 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 이 말이라. 그러면 노력한 말이지. 이 노력한 이 결과는 어찌 되냐 이게요. 자정 또는 요무생으로 만약 내가 확실히 깨쳐서 무생을 갖다 완전히 체달했다 이 말이야. 무생법인을 체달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돈호가 즉 무생이고 무생이 즉 돈호야. 흔히 보면 돈호라 하면 객진번 예전 무상 그걸 가지고 돈호라 하면 그거는 돈호가 아니다 그 말이야. 객진민 무상 그 생멸이지 실제에서 말하자면 무생이 아니거든. 이 돈호라 하는 것은 무생법인, 지금 무생법인이라도 중간지 무생법인이 아니고 말이야. 구경무생이다 그 말이야. 참말로 대무신지, 예, 제팔 아래아를 갖다 완전히 끄는 말이지. 예, 대운경계의 무생이다 이 말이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말하자면은 돈오해서 확철이 이제 깨쳐가 있고 무생법인을 완전히 지향할 것 같으면은 어제 영야 하위냐, 이 모든 영화된 일, 욕된 일이든지 말이지. 여기에 있어 말이지. 무슨 일이면 내가 뭐 걱정되고 직할 게 뭐 있냐고 말이야. 영화된 건 욕된 일이라든지 직감된지 말이지. 걱정하냐 하는 순리 전부 변경이 아니냐 이 말이야. 순리 변경이거든. 우리가 이제 돈오해서 무생을 갖다 완전히 정한 말이야. 정하면은, 예, 변경을 완전히 여의고 중도가 정등한 때다 그 말이야. 중도를 정등한 때에 있어서 말이고 영역과 우위가 완전히 떨어진 것이거든. 예, 그 우위 또 양면이 다 떨어진 것이다 말이야. 예, 그 우위가 완전히 떨어진 것인 동시에 말이지. 여기 가서는 혹자 혹은 안고 혹이는 만님이 서고 말이지. 그건 자유자재한 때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주위 환경의 지배는 받지 아니한다 이 말이야. 그래야 이제 자유가 있지. 주위 환경의 지배를 받으면 자유로 갈 수 없는 것이거든. 그래서 이제 돈오 요무생한 것은 돈오 해가 있고 무생을 갖다 깨끗한 것은 구경가를 말하는 것인데, 구경을 말인데 구경가를 성취할 것 때문에 주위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팔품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 말이요. 팔품이 움직이고 영원토록 대자유자재한 말이요. 열반로에서만 놀게 되지 절대로 생사길을 밟지 아니한다 이 말이요. 그러면 어떻게 이제 또 사느냐 하면은 입심산 준하야 아니 자문유수 장성하로다. 어쩔 때는 만되면 저 심산 우뚜니 나냐 살거든. 저 깊은 산으로 들어가 있고 아주 조그만 토굴살이 한다고 말이야. 그럴 땐 자문유수 장성하여 저 산은 첩첩하고 물은 우뚜니 깊은데 말이야. 그 소나무 우지든지 우뚜니 무신나무 잣나무 우지든지 말이야. 그 깊은 산중에 어떤지 참말로 어찌 새 손을 두고 물손을 듣는 말이지. 예, 듣는 이러더니 저 신중 깊은 심산 가운데서 혹은 살기도 하고 우정자 야신가 아니 말이야. 객정한 것을 쓰더라. 그러면 막 또 어찌 산중에만 도 깨친 사람이 산중에만 사는가? 아니다 그 말이야. 유시에는 그 산중에 살긴 하지만은 또 유시에는 어떻게 저 나와가 들려가 산다 그 말이야. 야신가 저 들어가서 말이지. 도에 서울 한복판에 좋다 그 말이야. 야신가라는 거는 산중에 살기도 하고 저 서울 한복판에 아무 문제없는 살기도 하고 이건 이제 인연 따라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또 동방부 자유자재다 그 말이야. 그건 구애가 없으니까 환경만 안 되면 지배를 받지 않는다 그 말이야. 그럼 야신가 저 서울 한복만 살더라 하면 그건 분주한 것도 아닌가? 아니다 그 말이야. 객적한 것이 소사야. 아무리 말하자면 말이지. 저 서울 한복만 살더라 해도 아주 조용하고 조용해서 말이야. 아주 소소해서만 절대로 말이 분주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 되면 이 결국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이 도를 갖다 완전히 깨쳐가지고 대자유를 얻은 사람은 말이지. 어떤 사람은 아무리 깊은 산중에 있더라 해도 적적한 게 하나도 없고, 저 분주한 마님이 도예가 앉은 건 또 마찬가지고, 아무리 분주한 도예가 앉았더라 해도 말이야, 저 우튼지 심상 궁구에 말이야, 적적한 우튼지만 안 되면은 사람 하나 볼 수도 없고 말이야. 이러한 참으로만 적적한 말이지. 이런 처사 또 마찬가지야. 결국 그래서 어찌하냐면 그 사람의 경계는 심산이 즉 이 도시고, 도시라고 말이야. 심산궁객이 즉 대도시고, 대도시 이대로가 심산궁객이야. 그러면 그렇게 돼야 이제 실제에 있어서 주위 환경 지배를 받지 않은 게지 말이지. 예, 지배받지 않은 게지. 저 집은 산졸 들어가면 조용하게 매음이 좋고, 저 도시 나 분주하기 싫고 말이지. 이럴 때 놓으면 실제로 바로 깨친 사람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아니다 말이야. 왜냐면 주위 환경을 받는 사람이거든. 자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실제로 자유한 걸 성취한 사람은 아까도 말했지만 심산궁에 가더라 해도 절대로 적적한 게 없고 말이지. 저 아무리 많이 분주한 데 가더라 해도 절대로 분주한 게 없어. 예, 분주한 이곳이 적적한 데고 적적한 이대로가 말이지 분주한 곳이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결국 만들면 완전히 쌍찬 동시에 쌍조가 돼. 동정이 완전히 통해빈다고 말이야. 동중에 정이 있고 정중에 동이 있는 것이야. 있는 것이 말이야. 동과 정이 완전히 갈라져가지고 동은 동이 대비로 정이 되는 대비 내면 이건 변경이다 이 말이야. 중도 정계는 아니거든. 그게 이제 동정을 완전히 잊어버린대. 이건 종전 이런데 한 소리입니다. 동정을 완전히 잊어버린데 쓰면 안 되면은 아무리 동한 가운데 있어도 정 그대로고 아무리 정한 거 동 그대로지 말이야. 그러면 이것이 쌍조다 이 말이라. 원융자재에서 각정요 불시공이니 말이지. 예. 깨치면 그만이지 말이야. 그 도로면 다시 그 가서 이제 무슨 공부를 할 필요 없다. 공을 베풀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확철이 깨쳐서 말이요. 확철이 깨치다 돈오락 하는 것은 무엇이 돈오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무생법인을 정한 걸 돈오락 하지, 무생법인을 아직 정하지 못한 건 돈오가 아니다. 오가 아니다 그 말이요. 오가 아닌데 그 무생법인을 갖다 완전히 정해필서 말이지. 정합비를 같으면은 병차 약재거든. 병은 다 해주고 약이 다 필요 없다 말이요. 그것도 무슨 안 되면 그 저게 공부를 할 필요가 뭐 있냐 이것이라요. 환자는 바로 깨진 사람 아니라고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부에 있어서는 말이지, 이 종문중 공부라는 것은 십지 등각도 말이야. 아직 환자라고 말이야. 환자. 여기서 깨치다가는 무생법인을 완전히 정해서 풍행야를 석취한 말이야. 중도를 정득한 이유를 가지고 말하는 것이거든. 그렇게 되면 이제 병체약제시 마침 병이 다 해서 약이 필요 없단 말이요. 그러면 약을 더 필요 없으니까 그 뭐 공부를 한다는 그것은 참 우선소리란 말이요. 그래 이제 점수를 한다는 그런 소리는 그 도저히 단소리 아니거든. 예? 돈을 해가지고 점수할 게 있다면 이건 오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런 소리는 내가 이가 아프도록 해서 이게 설명할 필요도 없지만은 여기서 내가 그 소리입니다. 각종요 불신이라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참으로 돈을 해서 바로 뭐 깨쳐가야 말이요. 무생을 징해빛단 말이야. 무생을 징해 병이 다 나왔으니 약이 필요 없는데 말이야. 그거 무슨 또 공부를 할 필요가 있냐 이 말이야. 그래서 일체 유위법분이야. 일체 유위법과는 틀린다 그 말이야. 이것은 참말 이제 무위법도 이것은 취하지 않은 것이거든. 무위법도 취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이야. 무위법이라는 것은 유위법을 상대해서 무위법이지 말이지. 실제 참으로 우리가 바로 깨친 사람은 말이지. 유위무위를 완전히 다 벗어난다 지금 하는 소리거든. 하는 소리인데, 예, 이 실제 이제 그리 되면 이제 무위법도 집하지 않았는데 하물만 유위법이란 그것은 무엇이 어디 저게 상관될 필요가 있냐 이기라. 그래 우리가 실제로 말이지 착철이 깨쳐가 있고 유해 무위란 걸 갖다 완전히 벗어날 것 같은 말이야. 일단 영원토록 대자유한 자장 경기에서 말이지. 이어서 뭐 공부를 하니 보림을 하니 말이지 하는 이런 참말 우선소리거든. 이런 심내 혹 가서 뭐 목으로 하니 뭐 하는 것도 이건 대자유자재한 경기에서 하는 소리지 뭐 실제로 뭐 약을 쓸 때 있고 말이지 딱 그 인대에서 한 절대 아닙니다. 만약 딱 그 인대에서 한다면은 말이지 이건 유위법이다 이것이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바로 깨치다 한 거 돈을 했다고 하는 것은 무생의 근본이 되고 무생의 근본 된 동시에 불시공이야 말이야. 깨치면 다 전체가 다 끝났기 때문에 말이지 절대로 이제 후수가 없습니다. 마조심나는 그대로거든. 후수 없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일체 유위법과는 틀려서 말이지 무위법도 다 버리는데 유위법이 뭐 상관이 있나 이 말입니다. 주상보시는 생천병이나 상해 주에서만 보시라는 거는 천상에 어떻게 날 수 있단 말이야. 천상에 나는 뭐냐 유양년 사오경이란 말이지. 결국 이건 유위법이 한이 있단 말이야. 상해 결국 남을 갖다 뭐 물건을 갖다 쌀 한 딥 해주고 말이야. 돈을 한 푼 주고 옷을 한 가지 주고 말이지. 이래 할 것 같으면 이게 참 좋은 일 같지만은 결국 이것은 뭐냐면은 상이 있기 때문에 말이지. 한이 있는 것이다 이 말이야. 한이 있어. 한이 있어가지고 저 천상나를 얻을 수 있지만은 천상내란 것도 천상하면 가서만 있는 것이 아니야. 현지에 있으면 안 되면은 그 과부로서 말이야. 착한 진다는 과부로서 좋은 웃긴 좋은 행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 천상내에 대해 말입니다. 그러지만은 이거는 본시 한계에 있는 데서 근본이 되기 때문에 말이야. 이 낙을 받는 행복이란 이것도 결국은 한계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양전 사화경이나 저 활을 갖다가 흥을 보고 지금 쏴삐거든. 쏴삐려면 세력 진진않습니다. 예? 결국 어찌 되냐면은 말이지. 세력이 다 갔거든. 활 기운이 다 갔거든요. 활살을 도로 널 찝힌다 이 말이요. 결국은 내가 어찌 좀 저 주상보시한 이 복을 가지고 말이지 좀 행복을 느끼더라 해도 이거 가지고는 말이지 결국은 한이 있기 때문에 한이 다 알았기 때문에 활살을 도로 떨어지거든. 초등내성 불회라 말이야. 내세에 불회에 한 것만 어떤지 정말 대비로 만난 말이야. 실제 있으면 안 되면은 영원한 자유를 얻지 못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상보시하는 말이야. 주상보 상해 주해서 이런만 복을 닦는 이걸 갖다 삼생원수라 이렇게 삼생원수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제 조정문에서 부처님도 그런 말씀하신 건데 어째서 삼생원수냐 말이야. 이 복짓는 걸 갖다가 보통 상해 주한 말이 복이란 말이야. 어째서 삼생원수냐면은 금생에는 이는 상해 집한 말이야. 복을 딱 넣어갖고 공부를 못한단 말이야. 그러고 내생에는 또 말이지 또 이 주상보시한 말이야. 이걸 복을 받느라고 공부를 못한다고 말이야. 그러나 내내생은 어쩌냐면은 이 복이 다 하면 타락을 해비거든. 타락을 해가지고 고받느라고 또 공부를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결국은 삼생원수 아니냐 이것입니다. 삼생원수. 결국 주상보시하는 이건 삼생원수다 이야. 이게 삼생원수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기는 참말로 무주상보시를 해야 되거든. 무주상보시를 해야 되는데 무주상보시란 것은 이제 저 먼처음도 보시한 걸 얘기해 보시가 이승이라고 말이야. 예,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양변, 변견 이걸 버리피라 이기요. 버리 망상을 버리피라 이기라. 이것이 참 다 안 되면은 이제 보시다 말이야.